대한민국을 짊어지고 갈 우파의 기둥들입니다. 오늘 저녁에 여기에서 또 집회를 하고 청와대 앞에서는 오늘 밤새도록 천안농성을 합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불편한 말씀이 계속
자, 지금 한 30만 정도가 지금 꽉 찼는데 지금 현재 뒤쪽에서는 행진이 진행 중입니다.
하지만
왈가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저 뒤쪽에 빠져나가는 대로 순서대로 가시면 될 것이고 앞에서는 그 행진이 안 될 거예요. 앞에서는 잠시 앉아 계셨다가 다른 연사분들의 연설을 좀 드리고 행진에 응하도록 하겠습니다.
행진 모습을
자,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저 아래쪽에 3살, 4살 어린 나이도 여기 참석을 했습니다. 단상 위에는 이제 곧 백세가 되시는 오늘 별 3개 군복까지 입고 나오신 우리 장경선 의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.
저는
심한 독파로 실방송에 많은 어려움이 발생되고 있습니다.
지금 5.16 혁명한 사람 중에서 다른 분들은 다 세상을 떠나고 유일하게 살아있는 98 장경수입니다. 오늘 이 위험이 있다고 해서 나는 제일 먼저 남대문에 했다가 여기 두 번째입니다. 그런데 긴 말씀을 드릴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겠는데요. 어느 나라든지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세 가지 기능으로 움직입니다. 하나는 경제, 하나는 안보가 무너지면은 나라가 없어져요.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는 걸 보면 불안해서 저녁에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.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고 또 화생방 무기는 세계 4위입니다. 또 남자는 10년, 여자는 7년 해가지고 128만을 가지고 있습니다.
거기다가 김신조 이하 33명이 박정희 대통령을 세웠다고 온 그 특수부대가 8만에서 20만으로 늘려놨습니다. 거기다 노동경비대 700만, 붉은 청년 군이다 200만. 그런데 우리는 법무기관이 21개월밖에 안 되는데 그걸 갖다가 18개월로 줄이고 병력은 63만에서 50만으로 줄여놨습니다. 그러니 문재인 정권한테 물어보고 싶습니다. 이 문제를, 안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? 그것을 해결할 방법이 없으면 문재인 정권은 물러나야. 결국은 산 말씀드리고 이걸로 더 제 말씀.
을 보면서 전광훈 목사님이 가라 가라 하면 봤는데.